태풍으로 연기되었던 티비엔 대구교통방송 TBN 라디오택트 콘서트 대구를 부르다 구월 이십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대구 스타디움 서편 수변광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대구문화재단과 대구교통방송이 함께하는 이번 대구를 부르다 콘서트에는 대구 출신 가수들과 대구를 주제로 한 노래들로 선보이게 되는데요. 입장권이나 초대권이 없는 무료 공연이라 많은 분들이 찾아갈 듯 싶습니다. 눈으로 한 번, 귀로 또 한 번, 두 배로 설레는 티비엔 라디오택트 콘서트의 라인업 또한 대단한데요. 국민가수 박창근님, 이솔로몬님, 이한철, 문희옥, 김다현, 김명환 트리오, 향촌블루스 등이 출연한답니다. 박창근님은 김광석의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 바람이 불어오는 곳, 일어나를 불러주실 예정이라 가을 저녁의 정취를 느끼기에 더없이 좋을 것 같아요. 그 어느 때보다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 꼭 함께하고 싶은걸요. 티비엔 대구교통방송이 기획한 비대면 라디오 콘서트 티비엔 라디오택트 콘서트의 공연 실황은 시월 일일 오후 여덟 시부터 티비엔 대구교통방송을 통해 대구 전역에 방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민가수 박창근, 이솔로몬 님이 함께하는 대구에서 펼쳐지는 생생한 라이브 현장에 함께하시면 너무 좋을 듯 싶어요. 구월 이십삼일 비비에스 대구 불교방송 산사음악회, 구월 이십사일 박창근 대구 콘서트, 구월 삼십일 대구 포크 페스티벌까지 무척 풍성한걸요. 구월은 대구 축제로 가득 찰 듯 싶어요.